여보세요?
Roll it up, we gon' burn it down.
여보세요?
아, 예, 수고하십니다. 아니, 내가 허경영님을 보면, 님께서 무슨 생각이 있으시겠지만은, 지금 우리 바깥에 대선은 좀 치열하고, 부정선거 문제, 그게 제일 큰 문제라서 또 대장동 사건도 있고 이래가지고 굉장히 지금 치열한데, 우리 허청재는 우리 인간들이 아니라서 그런가, 완전히 저 신선노름 하시는 것 같아요.
음,
예, 뭐 유튜브 뜨는 거 보면은 이 나라하고 관계없는 뭐 다른 뭐 한글이 세계에서 무슨 문자다 뭐 이런 얘기는 하시고.
네. 그거는 옛날에 올려놓은 거를 지금 보신 것 같고요.
그래서 그래요.
제가-
뭐 대선 토론은 아예 뭐 저놈들이 할애를 안 하니까 안 나오시는데, 그렇다면 무슨 다른 방법으로라도 좀 나와가지고 전국을 좀 이렇게 어떻게 됩니까? 이거 좀 그걸 해야 하잖아요.
네, 그렇죠.
국민의 마음이 지금 어디에 제일 있냐면은 이 종전선언하면 미군 철수 나오지 않습니까? 그럼 바로 제2의 아프가니스탄 되잖아요.
그렇죠.
예, 이 상당히 중요한 문제거든요. 이 나라의 존폐가 걸리는 이런 문제인데, 이런 문제를 가지고 좀 시원하게 택도 없는 소리 하지 마라. 이건 내가 막는다 하든가, 그 다음 부정선거에 대해서도 이건 확실하게 내가 밝히겠다든가, 뭐 이렇게 좀 국민들한테 조금 아픈 데를 좀 긁어주는 면이 좀 있으면 좋겠는데, 그 외에 저 결혼 자금 이런 거는 이제 많이 들어서 알거든요. 알기 때문에 그분이 그것만 하나 더 말씀을 해주시면은 다른 거는 이제 다 그분이 하실 거니까 나온다면은. 근데 너무 뜬금없이 다른 세상에 사는 분같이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도대체 이 선거에 이긴다고 하시는 건지 어떤 대안이 있는지 그것도 도대체 궁금합니다.
예, 제가 알고 있는 바를 설명해 드릴게요. 예, 제가 예상하기로는 지금 치열하게 여야가 각 당내에서 당내 경선도 하느라고 서로 흠집내기를 하고 있잖아요.
예.
그런데 지금 만약에 벌써 후보 등록을 정식으로 하셨으면 허경영도 같이 까였단 말이에요.
아직 후보 등록 안 했습니까?
근데 예, 일부러 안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야기로는. 그 이유가 지금 치열하게 지금 본선에 들어가기까지 싸우고 있는데 그 사이에 얘도 뽑으면 안 될 놈, 쟤도 뽑으면 안 될 놈 다 드러난단 말이에요. 지금 화천대유 사건 터졌잖아요.
예.
거기에 여야가 다 연루돼 있거든요.
예.
결국에는 제가 봤을 땐 이것 때문에 국민들이 모든 후보들한테 다 몽땅 실망을 하게 됩니다.
예.
그렇게 되면 마치 부전승으로 결승전에 가서 기다리고 있는 것처럼 마지막에 후보 등록하시면 허경영 총재께서 그냥 딱 나와가지고 아, 대안은 허경영밖에 없구나. 국민들이 이렇게 막판 뒤집기가 될 거라고 저는 이해하고 있어요.
그 정도는 내가 이제 한 80%는 이해를 했습니다. 그 마음이 좀 놓이는데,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그분이 그 공산당 문제, 우리나라 지금 이 이념 문제가 상당히 심각하잖아요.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
이 나라가 지금 저 공산화 안 되는 걸 막으려고 국민들이 굉장히 조급해 하거든요. 마음이 급하거든요. 만약에 대통령으로 나오시면은 무조건 통일 얘기만 할 게 아니고, 통일하면은 공산주의도 좋다, 뭐 다 그냥 우리 한 식구 되자, 뭐 중국 그 뭐 다 좋다 이런 식으로 하는 것 같아가지고 이게 좀 아닌 것 같아요.
아니요, 그렇진 않아요. 아, 오히려 남북한을 먼저 통일하게 되면은 그게 밤중에 쿠데타가 일어날 경우 내전으로 처리가 돼가지고 유엔군이 간섭을 못해요.
예,
그게 더 적화될 위기가 높은 거고요.
예.
그래서 전 세계 경제를 통일하면서 국가 통일을 하면서 마지막에 북한을 통일해야지 가장 안전한 방식입니다.
아니, 북한 통일이 아니고 전 세계를 통일하신다고 자꾸 그러시는데 그 왜 통일을 왜 그래 의미를 그 지금 왜 자꾸 통일 얘기만 하시는가 모르겠어.
네네. 아, 그거는 예전에 찍었던 영상을 지금 보신 것 같고요.
예,
최근에는 그런 말씀을 잘 하시진 않는데, 예, 지금 아까 먼저 말씀드렸던 거 말고 또 하나 뭐 있었죠?
예,
화끈한 얘기를 안 하시는 이유, 부정선거 얘기 안 하시는 이유 있잖아요.
예,
그거는 제일 먼저 그 서울시장 선거 끝나자마자 부정선거에 대한 어떤 이의 제기를 했었어요.
예,
근데 지금 10년 전에 10년 동안 피선거권 박탈되셨잖아요.
예,
그때 당시도 그 투표함 보존 신청을 하셨단 말이에요.
예,
그것 때문에 말도 안 되는 무슨 박근혜 결혼설 어쩌고 해가지고 부시 대통령도 만났는데 그것까지 엮어서 잡아 들어갔잖아요. 그게 다 사실인 걸로 밝혀졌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와서 뭐 어떡합니까?
예,
그런 사례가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조금 숨어서 있다가 다들 상처 났을 때 그때 이제 뛰쳐나가려고 하는 겁니다. 지금 물론 부정선거 외칠 수 있지만 그래봐야 정부 탄압밖에 안 받거든요.
예.
저는 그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깊은 뜻이 있는 거 있어서 일단은 그런 작전으로 나온다면 마음은 놓이는데.
네. 다른 분들이 다 부정선거 으쌰으쌰 해주니까 그 사이에 이제 줄기차게 아무 뭐 비난도 안 하고 꼿꼿하게 본인의 정책만 주장하고 계신 거죠. 제가 예상하는 바는 아마 저기 미국에서부터 뭔가 소식이 올 것 같습니다. 트럼프가 지금 복귀 임박했다는 설도 많고요.
예, 그건 맞아요. 예.
실제로 임청근 총재님이라고 아세요?
지금 바다에 떠서 기회를 보고 있는 겁니다. 나는 지금 공화당의 최고위원이며 상원에도 최고위원입니다. 그리고 대통령 자문을 하고 있고 주한미군 재향군에도 명예회장입니다. 거기 450만입니다, 회원이.
몰라요.
예, 대한민국 사람 국적을 갖고 있는 사람으로서는 그 유일하게 CIA나 FBI나 백악관 출입증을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 세 군데 다 무료, 그냥 들락거릴 수 있고 역대 미국 대통령 5명의 고문을 했던 사람입니다.
예, 예,
근데 그분과 저희가 한 다리 건너서 통화가 되는 지금 사이고 거기에서 들려오는 소식을 보면은 지금 미국의 그런 악의 무리들이 다 숙청이 되고 있다.
예.
이제 트럼프 복귀가 임박했다라는 얘기가 거의 사실시 되고 있어요.
제가 지금 방송 중에 거기 지금 새벽 6시인데 갑자기 저 임청근 총재님하고 톡이 와가지고 지금 전화 연결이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직접 연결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도 지금 놀랐습니다. 총재님 안녕하세요.
어, 그래.
네네, 건강하시죠?
예, 충복아.
네.
그래, 충복이 내 아들 같아. 예, 고생 많이 하지.
예.
응, 그래.
네, 글쎄요. 요즘 나라가 걱정입니다.
걱정하지 마.
예.
얼마 안 남았어.
아, 그래요? 예. 그 총재님, 사실 총재님이 미국에서 뭐 그동안에 여야 정치인들 다 이렇게 가교 역할을 해서 미국 그 정계에다가 인사시키고 이랬던 것들을 믿는 사람도 있고 안 믿는 사람도 있어요.
음. <laughs> 50년 동안 이 한국의 국회의원들이 미국 와서 상원의원 만난 사람 하나도 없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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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대통령도 만난 사람 하나도 없고, 내가 전부 소견 사람을 제외하고는, 예.
예. 예.
노태우는 아예 미국 못 오게 된 건데도 하도 졸라서, 예, 노태우도, 예, 대통령 만나게 내가 처음 여기 당선돼가지고 그 미국에 온 것도 내가 해준 거고, 뭐 노무현도 마찬가지고 유태식 대사가 하도 졸라서 그래서 노무현도 내가 해주고, 이명박이는 더 말할 것도 없고, 음.
예. 아, 노무현. 네. 예. 네. 네. 송영길, 이진수. 예. 많은 분들이 거쳐갔죠.
<laughs> 그럼 우리 한국의 애국 동포 여러분들이 좀 열심히들 좀 서로들 연락을 하고, 지금 공산화가 될 수는 없잖아.
예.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미국에선 공산화가 되는 걸 전개로 해가지고 지금 작전을 하고 있어.
예. 예. 네.
정신을 차리라고 그러고, 예.
네.
이번에도 그 미국에도 이제 지금 270만 명을 잡아놓잖아.
예.
근데 지금 마지막 마무리하고 있는 상태인데, 미국의 국회의원 상원의원도 deep state 67명 지금 형무소 집어넣었어.
네. 네.
하나는 이미 죽였고, 정보분과위원장.
네. 예. 제가 이제 방송이라 더 깊은 얘기는 나중에 말씀드리고요. 우리 저 애국 국민들에게 나라 사랑하는, 예, 나라 사랑하는 그 결의를 다지는 말씀 한 말씀 해주시고 제가 나중에 전화드리겠습니다.
음, 음.
그리고 빨리 운동 나가셔야죠.
<laughs> 그래.
예.
<laughs> 음,
건강하시고요. 제가 저 조만간에 예, 오시거나 아니면 가게 되면 꼭 인사드리겠습니다.
음, 그래.
예, 로버트하고는 제가 수시로 연락하고 있습니다.
수고해라.
총재님.
그래.
네, 건강하시고요.
음.
예.
그렇기 때문에 미국의 부정선거가 밝혀지고 나면은 한국이나 각국에서 있었던 일들도 조직적인 것들이 다 밝혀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렇게 빨리 됐으면 좋겠는데.
그런 거는 저희가 뭐 으쌰으쌰 한다고 될 일이 아니기 때문에 괜히 나갔다가 정부 탄압만 받을 일이기 때문에 가만히 계시는 게 아닐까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런 전화를 하루에도 수십 통을 받고 있습니다.
뭐, 아, 그렇습니까?
예, 근데 그 국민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또 허경영 지지하시는 분들의 그 안타까운 마음 다 알고 있는데요.
예, 예.
네, 제가 앞서 설명해 드린 것들을 바탕으로 좀 이해를 하고 뭔가 있겠거니 하고 기다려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예.
자, 천사 들어갑니다. 천사 들어가라! <laughs> 자, 허경영 눈에서 우주에너지 받으세요. 내 눈을 바라봐. 내 눈을 바라봐.